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닷컴의 고은비입니다. 지금 전 세계 일 위, 삼 위인 미국, 중국, 일본 전부 다 이 crypto 시장에 들어와서 기관들과 개인들까지 이 암호화폐 시장을 완전히 개방하려는 모습인데요. 전 세계 탑삼 국가들이 다 지금 비트코인 시장으로 덤벼들어서 패권 경쟁을 하려고 하는 거죠. 미국은 지금 뒤통수를 치자마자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노스캐롤라이나주는 대차 대조표, 그러니까 본인들 자산에 비트코인 보유를 연구하려고 하원에서 법안을 통과시켰어요. 지금 노스캐롤라이나 주는 비트코인을 자기네 자산으로 지금 인정하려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이미 게임이 끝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어때요? 전 세계 백삼십여 개국이 씨비디씨를 연구하고 있어요. 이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의 핵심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인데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알트코인들이 바로 그 블록체인 기술이죠. 그리고 처음에 crypto를 규제하고 배척시키려는 것 같았던 미국이 지금 제일 난리를 치고 있어요. 거기다가 비트코인은 쓰레기라고 하면서 아무 쓸모가 없고 똥덩어리라고 했던 제이피 모건의 제이미 다이먼이 심지어 제이피 모건 코인을 발행을 했습니다. 그러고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유료결제 활성화를 지금 하고 있어요. 실제로 삼천억 달러 결제에 지금 사용을 하고 있죠. 지금 리플이 하려는 걸 비공식 연준이라 불리는 제이피 모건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상황이 지금 어떻습니까? 지비티씨의 유월 거래량이 사천오백만 달러를 기록했고요. 전체 거래량이 칠십사 퍼센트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지금 유월에 블랙록부터 인베스코, 위즈덤트리 등등 여러 대형 기관들이 비트코인 실물 상장 지수 펀드를 신청한 데 따라서 신탁 펀드 상품인 지비티씨도 엄청나게 기관들이 하는 중이다. 그리고 지비티씨 같은 경우는 주로 기관들이 많이 매집을 했는데요. 그 말은 평범한 개인 투자자나 소매 리테일들이 매수를 한 게 아니라 엄청난 돈을 가진 사람들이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휘두를 수 있을 정도의 사람들이 지금 엄청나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세븐 국가 중 하나인 이탈리아 중앙은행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죠. 암호화폐가 갈수록 전통자산과 비슷한 역할을 하게 될 거다라고 하면서 시장의 관점에서 암호화폐가 조금씩 전통자산처럼 역할하는 모습이 보이고 유럽도 한마음으로 일제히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결국 전 세계가 이 비트코인을 두고 엄청나게 뛰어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이팔 칠일일팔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육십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일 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지금 코인베이스가 완전히 에스이씨에 맞서서 전면 대응을 했죠. 최대의 디지털 자산 거래소인 코인베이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주장에 이의를 제기하면서 뭐라고 했어요? 에스이씨를 포함한 모든 규제 기관들과의 대화를 환영하고 새로운 법안과 규칙 제정이 앞으로 나아가는 올바른 길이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에스이씨가 지금 실제 유가증권으로 식별하는 자산 중에 그 어느 것도 실제 유가증권이 아니고 그래서 그걸로 거래하는 게 유가증권 거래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번에 에스이씨가 증권성이 있다고 판단한 코인베이스의 상장 코인들이 증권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그래서 분명히 코인베이스가 이번 소송에서 이기고자 제대로 맞서 싸울 거라는, 전면 대응하겠다라는 이 의지를 보면 충분히 이번 소송에서 승리할 가능성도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법안만 해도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cryptocurrency 쪽으로 분위기가 기울고 있는 상황에 맞춰서 지금 정확한 법안과 규칙도 없는 상태에서 에스이씨가 막 들쑤시고 있는 걸 그닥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알트코인들 때문에 좀 걱정이 될 수도 있겠지만 나름대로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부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리저리 휘둘리지 마시고요. 그냥 올해는 참고 꽉 쥐고 있으라는 거고요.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들 정말로 코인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최소 손실을 안 보실 수 있을 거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올해는 계속해서 모아두고 쌓아두고 손절하지 말고 시간이 되면 더 사서 원화 채굴하고 하면서 계속해서 코인 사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 코인이나 사는 게 아니라 확신이 없으면 그냥 비트코인만 사고 어느 정도 확신이 있다면 지금 저평가된 알트코인들도 염두에 두면 좋다라는 거. 잘 골라서 사시면 또 지금 홍콩이 개인 투자자 리테일 거래를 개방하고 나면 충분히 alt도 유동성이 들어올 수가 있다라고 봅니다. 지금 모든 알트코인들이 증권이라고 명확하게 된 게 없잖아요. 그냥 에스이씨가 소송을 걸었다 뿐인 거니까. 근데 이제 이런 불확실한 상황들 때문에 에너지들이 지금 응축되어 있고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인 거고, 한번 뚫리기만 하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에 대한 잠재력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차트 패턴상으로 보면 와이코프 주기 패턴과 엄청 비슷한 형태로 보여주고 있죠.
현재 지금 이 와이코프 패턴의 축적 구간이고 지금 우린 그 축적 구간을 지나왔어요. 그럼 우린 어디에 있는 거예요? 축적 구간 넘어서 돌파하고 retest하고 jump the creek 일어날 때 바로 상승장이 시작되기 그 직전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뭘 먹어야 합니까? 이제까지 일 년 하락장 그리고 육 개월 지루한 횡보장 이런 거 다 견뎌내고 지금 상위 소수 일 퍼센트에 든 우리 구독자님들, 저랑 함께 버티시던 분들은 이 상승장을 마음 놓고 먹을 자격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올라가면 팔고 찔끔 떨어지면 다 손절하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차분히 잘 쥐고 계시고 지금은 물려 있더라도 잘 쥐고 있으면 분명히 엄청나게 폭등을 하는 그 시작점이 곧 오거든요. 이 분배의 시기에 우리가 팔아야지. 절대 손 놓지 마시고요. 지금 이 시점이 바로 엄청난 폭등의 시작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전략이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이쪽으로 문자 주셔서 주요 코인 리스트부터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육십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일 번 보내주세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화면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